안녕하세요. 뜰래아입니다. 예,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실은 어, 튜브사를 좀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예, 제가 그냥 그물 무늬로 예, 성글게 한번 떠봤어요. 예, 이 실은 모사 팔 호로 여러분들이 뜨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면하고 인견, 뭐 폴리 예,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이태리 수입사예요. 예, 이태리 실. 그래서 어, 구김도 많이 없고 예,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성글게 떠서 여러분들이 입으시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. 예, 이런 실들은 사실 흔치가 않잖아요. 예, 굉장히 멋있고 예, 시원해 보이는 그런 실이에요. 예, 실은 이제 요렇게 예, 제가 이제 뜨다가 잠깐 잘라놨는데 요렇게 감겨져 있어요. 실들이 이렇게 감겨져 있다가 이렇게 또 조금 많이 감겨져 있고 또 조금씩 조금씩 감겨져 있다가 또 한 번에 또 많이 감겨져 있고 굉장히 특이하면서 특별해 보이는 실이죠. 이렇게 또 감겨져 있고 그래서 어, 이 실은요, 의류를 떠도 굉장히 좋고요. 가방을 떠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. 예. 저는 이제 이 실이 조금 아까워서 어, 가방을 뜨려다가 예, 우선 여러분들에게 이제 알려드리려고 예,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어, 그물무늬 가방도 예쁘고 사슬로만 만들어진 가방 떠도 예, 굉장히 예쁠 것 같고요. 이 실은 대바늘도 멋있을 것 같고 예, 코바늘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예, 되게 특, 특별한 실이에요. 예. 그래서 어, 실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 바로 밑에 예, 저의 블로그 주소를 제가 어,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요. 어, 거기 들어가셔서 음, 콘사 봄 여름이라고 되어 있는 콘사 창이 있습니다. 거기에 제가 예, 기입을 해 놓을 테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은 예, 들어오셔서 예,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 네, 이렇게 예. 성글게 떴는데도 굉장히 멋있고요. 예, 촉감도 굉장히 좋고 시원해요. 예. 굉장히 특별하면서 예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